왜? 왜? 이거 이거 뭐?
감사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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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금 아니요, 아니요, 좋아, 좋아, 좋아. 아우, 반주야, 좀 씻고 왔니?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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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형아 집에서 장난감도 놀러 왔어요.
아이고. 이보가 나 혼자 뛰고 올게. 삼십 분만 기다려요. I love you so much. 응? 자, 불금. 이렇게 야무지게 뛰어봅시다, 여러분. 맛있겠지?
Hello?
아, 산책하자. 산책하자. 이보가. 이보가 산책하자. 음. 여기요? 희복이, 응아, 여기에요?
아버지 슬슬 신호가 옵니다.
어디 있냐? 응아, 응아 타임. 오늘도 여기네. 어, 예. 아유.
아버지 아침 산책은 정말 최고로 좋아요.
에이. 어, 짜자잔, 희복이 특집. 자, 오, 뭐, 셰프 선수하는 홈 다이닝, 네. 자, 희복이는, 하, 십 점 오. 한 팩 줘도 되겠네요? <laughs> 알아보나봐.
감사합니다.
앉아. 야야야, 살이 좀 빠졌어. 앉아. 기다려. 어, 어우, 아직도 먹어, 아직도. 응?
Yummy!
우와. 예, 희복아, 우와. 가보자. 기다려. 어? 가만히 있어. 어, 움직이면 안 돼. 여기 있다, 여기 있어. 가만히 있어. 기다려. 가만히 있는 거야. 하나, 둘. <laughs> 내놔! 야, 이놈아!
Thank you for watching.